엘리아스를 본 사람을 찾길 바랐건만 죽은 상인들의 야영지를 찾았군. 악마들에게 학살당한 것 같네. 하지만 이곳에서 소환된 악마는 없군. 협곡을 수색해야 하네.
엘리아스가 이 악마들을 소환한 걸까요?
녀석에겐 쉬운 일이지. 녀석의 짓이라면 아직 여기 있을지도 모르네. 바짝 붙어있게. 지옥의 균열에서 나타나고 있네. 내가 받을 테니 놈들을 쓰러뜨려주게. 이상할 정도로 쉬. 집을 수색해보세요. 조심히 다니게. 지금도 엘리아스가 가까이 있을지 몰라. 뭐든 찾아보게.
오늘 엘리아스님이 우리 집 문간에 나타나셨다. 제대로 말을 할 수가 없어서 난 그분께 조각품을 보여드렸다.
그분은 그 안에 담긴 고통이 느껴진다고 말씀하셨다. 세상을 증오하는 법을 배운 고독한 남자의 고통. 하지만 우리 어머니 릴리트님은 나를 아름답다 생각하셨다. 엘리아스님은 나 같은 사람이 또 있으며 우리가 함께 새로운 세계를 만들 거라고 말씀하셨다.
난리도 아니고. 젠장, 너무 늦었군. 엘리아스는 떠난 지 오래라네. 이 겐바르라는 자가 소환사였고.
그걸 어떻게 아는 거죠?
뻔하지 않은가? 엘리아스는 겐바르가 홀로 외롭게 지내며 분노에 가득 찼다는 걸 알고 녀석을 이용한 걸세. 릴리트의 사랑과 자신의 망상에 함께할 것을 제안했겠지. 그런 다음 분노를 표현할 수단을 쥐어준 거지.
소환 두루마리군요.
통찰이 뛰어나군. 겐바르가 얼마나 오래 이 광기 속에서 살았는지 누가 알겠는가. 아직 녀석을 신문할 수...
어머니, 제 일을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증오가 제 심장을 채운 덕에 작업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겐바르, 이런 멍청이가.
엘리아스 주인님을 보내 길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당신 곁에 함께 서서 정화의 불길을 피우는 날을 갈망합니다.
손님이라고? 엘리아스 주인님이 보내셨나?
엘리아스 주인님이라. 그래, 그 말대로네. 우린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거든. 주인님에게 볼 일이 있는데 자네와 함께 있다고 하더군. 어디 있는지 알고 있나?
거짓말쟁이! 돼지처럼 더러운 거짓말쟁이! 주인님께서는 필요한 걸 모두 손에 넣으셨다! 일어나라! 내 흉물들아! 내게 와라!
또 마나가 부족한걸?
자, 엘리아스님, 여기입니다! 적들이 도착했습니다!
저건 진짜 악마네. 조심하.
준비가 안 됐어. 필요한 마나가 없어. 마나가 부족해.
좋지 않은 소식은 겐바르가 누군가를 기다렸다는 걸세. 엘리아스가 다른 이들 또한 광기에 물들인 것 같군. 이들에게 소환수를 알려준 모양일세. 겐바르가 주인님은 필요한 모든 걸 얻으셨다고 했던 것 기억하는가? 극단적인 일을 꾸미고 있는 거겠지.
좋은 소식은요.
<clears throat> 엘리아스가 우리에게 선물을 줬지. 기억하는가? 녀석이 우릴 죽이려 보낸 이 악마는 어딘가 특이하다네. 계속 먹이를 줘야 하지. 정확히는 인간의 희생말일세. 놈의 배를 가르면 그 안에 있는 사람이 놈이 어디서 왔는지 알려줄지도 모르네. 캐드바르도로 가져가 살펴봐야겠네.
지체하지 말고 오르베이 수도원으로 가게. 망할 수도 원장을 방해하는 게 무엇인지 알아내야 하네.